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리제 다육맘입니다. 자, 여기는 저의 왼쪽 베란다. 지금 시간 한밤중이랍니다. <laughs> 한밤중이라기에는 조금 이른 시간이고 밤 저녁 시간이에요. 자, 이쪽은 여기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? 이 공간은 조금 안정을 취하는 공간이에요. 운종복랑금이 저쪽 베란다 걸이대에 있었어요. 이제 그쪽은 좀 햇빛이 많이 들지요. 그래서 잎장이 말라서 쪼글쪼글 <laughs> 해가지고 있길래 제가 조명 간수 시켜서 지금 이곳에다가 이렇게 두었답니다. 탱탱. <laughs> 탱탱 포실포실, 이 느낌이 포실포실해요. 그 백분이 있어서 그런지. 그 다음에 이렇게 아주 건강하게 이쁜 모습으로 지금 이곳에서 있답니다. 걸이대는 조금 이제 가을 정도에 다시 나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이 친구는 키핑장에 데려다 놔도 조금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이쪽 베란다에다가 두었답니다. 그리고 웅동자금도 얼마 전에 쪼글쪼글 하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저면관수 시켜가지고 지금 이곳에서 두고 있답니다. 이곳에 이렇게 안정을 취하고 있답니다. <laughs> 이 친구도 걸이대는 가을쯤 내보낼까 싶어요. 여기에서 이렇게 잘 여름을 보내고 가을에 나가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홍포도는 조금 빛이 많이 들고 그래도 좋을 것 같은데요. 지금 이곳에 두었어요. 이 친구는 좀 이제 내보내야 될 것 같아요. 그다음에 저번에 합식했던 라즈아가금, 색감이 지금 이쪽이 약간 이상하네요. Oh my god. <laughs> Oh my god. 이 친구 끝에 이 뒷부분이 좀 까맣다고 제가 그랬었잖아요. 아, <laughs> 갔습니다. 아, 통째로. 이 친구는 그냥 얼굴만 지금 얹어 놓은 상황인데 제가 지지대는 따로 안 해줬어요. 아, 이 친구는 갔네요. 이 친구는, 이 나머지 세 친구만 지금 살아있어요. 살아남았어요. 이 나머지 친구들은 건강할 것 같기도 해요.
이제 자리를 좀 한번 더 정비를 해가지고 잘 건강하게 자리 잡을 수 있도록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라즈아가 금. 그 다음에 앙코르도 블루 드래곤하고 지금 <laughs> 앙코르 이름표 굉장히 크잖아요. 이 이름표에 맞게 얼굴 사이즈가 굉장히 두 친구 다 컸었어요. 여기는 앙코르인데요. 무름 증세가 왔어요. 그래서 잎장 제거 후에 지금 이렇게 뿌리 내리라고 올려두었어요. 그 다음에 블루 드래곤도 마찬가지예요. 이 앙코르 못지않게 얼굴이 컸었는데 이렇게 지금 무름 증세가 와가지고 이곳에서 지금 이렇게 쉬고 있답니다. <laughs> 아이고, 너무 이쁜 아가들, 얼굴이 정말 잘생긴 그런 아가들이잖아요. 근데 지금 이렇게 여름이 오면서 갑자기 무름 증세가 오는 친구들이 이렇게 있답니다. 그리고 이런 쪼꼬미 아가들 이 친구들은 저희 남편이 어디서 제가 이제 이렇게 다육을 하니까 관심이 많아져 가지고 주위에 어떤 분이 이걸 다육을 하신가 보더라고요. 근데 거기서 이 쭈꾸미를 <laughs> 얻어온 거예요. <laughs> 굳이 이거 안 얻어와도 되는데 얻어와서 이렇게 놔둬서 이 친구는 왜 식재 안 해주냐고 저한테 자꾸 그렇게 물어보더라고요. 식재해서 이쁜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지금 여기 이렇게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발키리에도 여기 있는데요. 잘 있죠. 건강하게 자리를 잘 잡아가고 있답니다. 키핑장으로 아이들을 보내두었더니요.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? 마름 증세가 있거나 또는 무름 증세가 <laughs> 쉽게 오거나 그러더라고요. 지금 현재로는 여기 베란다 걸이대나 베란다가 더 안전한 것 같아요. 이제 통풍이 좀 더 잘 되고 뜨거운 그 온도, 높은 온도와 뜨거운 빛을 조금 피할 수가 있어서 일단은 공기의 순환, 통풍이 잘 돼서 그런지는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훨씬 더 키핑장보다는 안전한 환경인 듯 싶어요. 그래서 이곳에서 지금 아이들이 이렇게 적응을 하고 있답니다. 그리고 방울복랑도 제가 이렇게 걸이대에서 합식을 기다리고 있었던 방울복랑 두포토와 그 다음에 기존에 있던 방울복랑 같이 합식을 해서 이렇게 식재를 해 두었어요. 아직은 키핑장으로 보내기에는 조금 이른 듯 해서요. 위쪽에 이렇게 꽃대나 이런 부분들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제거를 해줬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쪽 부분을 제거를 해주면은 또 여기에서 또는 위아래로 자구들이 이렇게 또 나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 나오는 듯해요, 이쪽은. 그래서 이렇게 해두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같이 합식했었죠. <laughs> 자, 얼굴이 이제 여기다 계속 놔두면 푸릇한 기가 더 많이 올라올 거예요. 아메치스 곧 키핑장으로 보내야 될 것 같은데요. 너무 이뻐요. 너무 이뻐서 더 데리고 <laughs> 있고 싶은데요. 일단은 좀 적응을 시킨 후에 보내도록 하려고요. 루비틴트 지금 여기 아래 잎장들, 오래된 잎장들을 제가 제거를 해줬답니다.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이제 두었는데요. 조금 약간 그 허전한 면이 있지 않을까 싶어 가지고요. 루비틴트 한 포트 정도 더 구매를 해서 합식을 아래쪽으로 좀 이렇게 좀 더 합식을 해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. 자, 천대전송, 제가 천대전송 이런 아이들은 키워보지 않아서요. 구매해봤어요. 어떻게 자랄지 보고 싶어서요. 자, 그 다음에 메두사 아주 짱짱하게 잘 적응하고 있답니다. 그 다음에 라울 쪼꼬미, 아래 잎장들을 좀 정리를 했는데 조금 더 정리를 하고 보려고요. 그 다음에 살구미 임금, 예, 살구미 임금 이 친구 오늘 한 포트 더 여기다가 합식해 주었어요. 조금 헝해서요. 화분 대비 <laughs> 화분이 그렇게 크지도 않는데 조금 헝함을 느껴서 제가 한 친구를 더 합식을 해줬답니다. 지금 그늘에 있어서 많이 초록해졌는데요. 이렇게 복륜으로 금이 들어가 있는 살구미 임금이 더 건강하다고 그러더라고요. 전체가 다 그냥 금색으로 바뀐 살구미 임금은 조금 이제 올드한 거죠. 올드에서 힘이 없다고 해야 될까요? 조금 덜 건강하다고 하더라고요. 이렇게 약간 초록초록하지만은 이 상태도 많이 건강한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빛으로 나가면 요 친구처럼 이렇게 이뻐지겠죠? <laughs> 그래서 조금 이제 이따가 키핑장으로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아이들 잘 있어요. 잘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요. <laughs> 저녁에 또 이렇게 오히려 낮에 잘못 찍으면 또 빛이 제대로 채광이 안 좋아서 안 이쁘더라고요. 미니고사홍도 지금 빛감이 계속 빠지고 있어요. <laughs> 이제 걸이대로 나가거나 또는 키핑장으로 보내서 조금 이제 달궈야 되겠죠. 그래서 이쁜 모습 보았으면 합니다. 그리고 아이고 부딪혔죠요. <laughs> 파인로즈 이 친구는 제가 분갈이 해주려고 전에부터 사고 싶었어요. 파인로즈 이번에 제가 품었답니다. 그래서 곧 분갈이 해줄 예정이고요. 자연군생이래요. <laughs> 자연군생 뭐 이런 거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자연군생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쁘게 이제 분갈이를 제가 해줄 예정이고요. 자, 여러분 주말 지금 저녁 시간이에요. 주말 저녁 시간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들 보내시고요. 또 다음에 뵙도록 할게요.